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들 GTA5를 플레이하면서 궁금한 점이나 문제점이 발생하면 이걸 어디에 문의하고 어떻게 해결을 받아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셨을 텐데요. 그 문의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제가 만든 영상이 있긴 했는데 다른 부분을 함께 설명드리다 보니 검색해도 찾기가 어려우셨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딱 문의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구글이나 네이버에 락스타 게임즈를 검색합니다. 그럼 홈페이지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락스타 게임즈 공식 홈페이지 화면입니다. 우측 상단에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로그인을 하실 수 있는데 문의하시려면 로그인은 필수입니다. 클릭하셔서 락스타 소셜클럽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줍니다. 그 후 좌측 상단에 보시면 줄 3개가 보이시죠? 이걸 클릭해줍니다. 한글로 되어 있는 분들이 있을 거고 영어로 되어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언어 변경은 가장 아래쪽에 있는 걸 클릭하시면 변경할 수 있으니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 언어 변경까지 완료하셨다면 지원이라고 적힌 탭을 클릭합니다. 그럼 화면이 바뀌면서 여러 게임들이 보이실 텐데요. 우리는 GTA5에 관해 문의를 해야 되니 GTA5를 클릭해줍니다. 그럼 구입 활성화부터 온라인 플레이까지 여러 아이콘들이 나오는데요. 온라인 플레이를 눌러줍니다. 자, 화면이 바뀌면서 또다시 여러 아이콘들이 나오는데 본인 상황에 맞는 걸 누르시면 됩니다. 허나 저는 모든 문의를 넣을 때 게임 플레이 진행을 누릅니다. 그래도 답변은 다 오더라고요. 게임 플레이를 누르고 나면 본인이 어떤 플랫폼으로 게임을 즐기는지 선택하는 창이 뜹니다. PC 버전은 PC, 콘솔 버전은 본인 콘솔 기기에 맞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청란이 나오는데 요청란을 클릭하면 이제 문의를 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 아이디는 본인 GTA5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어떤 런처로 게임을 플레이하십니까는 본인이 사용하는 런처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스팀이면 스팀, 에픽게임즈면 에픽, 락스타면 락스타, 본인이 사용하는 런처를 클릭해주시면 되고요. 설명란에 지금 겪고 계신 애로사항이나 궁금한 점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영어로 적어야 되나요? 라고 말씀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냥 한글로 적으시면 됩니다.
다 적으셨다면 이대로 웹 요청 제출을 누르시면 문의가 끝나게 됩니다. 아, 간혹 지능범죄를 완료했는데 돈이 지급이 안 되신 경우는 지능범죄를 완료하고 돈 지급해주는 마지막 장면이 필요한 경우도 있으니까요. 큰 임무를 마무리할 때는 스크린샷을 찍어놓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문의를 보냈는데 언제쯤 어디로 답변이 오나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일단 락스타 게임즈에서 답변을 주기까지 24시간이 소요됩니다. 허나 요즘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꼭 참고 부탁드리고요. 답변은 아까 로그인할 때 적으셨던 그 이메일로 답변이 오게 됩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